다 같이 인사합니다. 주사랑 옆 사람하고 다정하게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어, 대단히 감동적이고 어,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어, 사랑하는 우리 주예수 어, 뉴저지 미주 총신대학교 어, 학우들, 봄학기를 이렇게 허락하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첫 언약과 두 번째 언약에 대해서 우리 단추도 첫 단추를 잘 껴야만 정상적이 되듯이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구 절 말씀 제가 읽습니다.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니라. 십 절 이 뜻을 쫓아 두 번째 것을 세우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떠난 모든 인간은 사단 마귀의 종이 되어서 죄짐을 지고 평생 동안 고통 속에 살다가 결국 죽어서 지옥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태어난 사람은 절대적으로 구원이 필요한 존재입니다. 구원의 문제는 하나님의 단독 사역입니다. 구원에 관한 문제는 하나님의 사역입니다. 구원을 인간이 하려고 하면 종교가 되는 것이고, 내가 구원받겠다고 내 행위로, 내 선한 행동으로 내가 말씀을 지켜서 구원받겠다고 하면 종교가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하시면 기독교 복음이 되는 겁니다. 성부 하나님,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습니다. 성부 하나님은 구원을 계획하시고 언약하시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들이신 성자 예수님은 그리스도로, 메시아로 오셔서 하나님이 언약한 그 약속을 완성시키시고, 성령님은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예수님이 이루신 그 구속을 우리에게 적용시켜 주셔서 사단 마귀를 내쫓고 크고 작은 삶의 구원을 이루며 사는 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은 지금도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은 이 일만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맹세하신 언약은 시대마다 표현은 다르지만 하나님의 생명으로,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이렇게 거듭나게 하신다는 그 약속은 동일합니다. 그 중에 오늘은 모세에게 언급한 언약, 첫 번째 언약과 두 번째 언약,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 준거해서 우리 신학생들에게 이번 학기 동안은 이 내용이 너무 중요하다고 사료가 되어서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합니다. 왜 두 언약인가? 사람은 생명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예수 믿고 하나님의 생명으로 성령으로 거듭나기 전에는 모두가 육신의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신의 생명, 예수 믿고 또 거듭난 생명, 그 생명이 바로 하나님의 생명, 생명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육신의 생명에게 주는 언약이 첫 언약, 바로 우리가 얘기하는 모세 언약입니다. 모세 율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으로 거듭나서 하나님의 생명으로 사는 언약이 오늘 말씀드린 대로 두 번째 언약입니다. 이 두 번째 언약을 복음이라고도 하고 그리스도의 율법이라고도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언약은 호렙에서, 호렙에서 그러니까 세운 언약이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바로, 바로 모세의 율법을 얘기합니다. 그러나 그 세운 언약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심으로 첫 언약은 폐했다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제 두 번째 언약만 남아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구 장 일 절에서 보면 모압 땅에서 여호와께서 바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조상에게 세우신 언약, 그 언약이 두 번째 언약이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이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서 메시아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우리가 요약해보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도 없고 들어갈 수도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바로 두 번째 언약, 바로 두 번째 언약이 신명기 삼십 장 육 절에 나와 있는 바로 이 언약을 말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굳은 마음을 부드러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바꾸어 주셔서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도록 하나님이 만들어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난 그 고백 위에 바로 생명을, 하나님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언약, 그 약속의 거듭남의 법칙이 신명기 삼십 장 육십 절에 모세에게 두 번째 하나님이 말씀하신 언약입니다.
아멘.
이 언약이 두 번째 언약입니다. 우리가 디베랴 강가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나타나 묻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배신했기 때문에 세 번 묻는 것이 아니고 사랑한다고 고백했기 때문에 사명감을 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물어본 것이 아니고 이 언약을 확인하는 거예요. 정말 공생애 삼 년 기간 동안 세례받고 예수님이 직접 교육하신 그들에게 마지막 묻는 대화의 내용입니다. 네가 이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그 마음을 하나님이 내게 주셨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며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세 번 묻고 난 뒤에 오순절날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셨다는 이 신명기 삼십 장 육 절 말씀을 바로 우리는 꼭 알아서 이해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그 언약, 두 번째 언약아 언약과 새 언약을 알고 있는가? 바로 아브라함에게 전한 복음, 예수님에게께서 전하신 복음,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을 우리는 우리 총신하고 이번 학기 동안 개혁신학을 포함해서 이 언약을 확실하게 숙지하는 그러한 봄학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신명기 이십구 장 이십육 절에서 두 번째 언약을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예언하셨습니다. 나중에 너희 후손 중에 이런 자들이 반드시 나타날 것이라고 신명기 이십구 장 이십육 절에서 말씀합니다. 그 말씀이 뭐냐? 이제 나중에 지나고 나면 두 번째 언약이 무엇인지 그 언약 자체도 잃어버릴 것이라고. 그런 사람을 나는 이름하여 다른 신을 믿는 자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과연 나는 정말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신앙한다고 하면서 혹여 하나님이 모세에게 언약한 그 두 번째 언약에 대해서 네가 언약을 모르고 내가 맹세하고 내가 네 조상에게 맹세했던 그 언약을 네가 함부로 여기고 지금 다른 신을 믿고 있지 않는 것인가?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을 믿고 있지 않는가? 이것을 점검하는 우리 뉴저지 미주 총신대학교 봄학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